이 영화입니다. 영화는 원래 이렇게 그렸습니다. 이것을 위쪽을 먼저 그리고 아래쪽을 나중에 그렸는데요. 느낌이 있습니다. 느낌이 뭐냐면은 이것은 산 같기도 하고 나뭇잎 같기도 합니다. 그런데요. 뭐냐면은 화살표가 있는데요. 이 양면성이 있다. 양면성. 마치 가지가 이렇게 나무는 가지밖에 안 보이지만 뿌리가 그만큼 크다 그러잖아요. 이 나뭇잎도 마찬가지로 양면성이 있다. 또 다른 내가 있어요. 또 다른 내가 있다는 거죠. 예. 그런 깨달음을, 모든 것이 이게 창조 원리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예. 항상 유념해라. 뭔가가 네가 이게 왼쪽처럼 이렇게 차 있으면 오른쪽만 또 뭔가가 있다는 것을 명심해라 이러십니다.